안녕하십니까. 내과의사 김병재입니다. 저는 하버드대 내과 임상 펠로우를 있고요. 하버드대 부속병원 캠브리지 헬스 얼라이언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저체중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저체중은 비만만큼 심각한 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나쁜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저체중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영양실조입니다. 그리고 영양을 잘 흡수하지 못해서입니다. 그리고 갑상선 항진증이 계신 분들은 저체중이 많아요. 왜냐하면은 갑상선 호르몬이 너무 많아서 신진대사를 너무 많이 어, 빠르게 하기 때문에 비정상적으로 저체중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체중이 원하지 않는데 계속 빠지면은 의심해야 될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감염입니다. 어, 결핵이나 기생충에 대한 감염이 걸리면은 살이 빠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가 면역증 질환에 걸리면은 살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암이 걸리면은 살이 빠집니다. 어, 이 저체중 환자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그룹의 환자들 외에도 vegetarian, 채식을 하시는 분들과 비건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저체중의 가장 흔한 원인은 영양실조입니다. 불균형진 영양으로 이루어진 식단을 오랫동안 하셨을 때 일어나는 일이 저체중입니다. 저체중에 걸리면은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생리가 불규칙적으로 하다가 이제 스탑됩니다. 어, 우리의 몸에 영양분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몸에 필요한 성선에서 나오는 호르몬들과 에스트라다이올이 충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결과입니다. 그리고 또한 골다공증에 쉽게 걸립니다. 왜냐하면은 우리의 몸에 에스트라다이올이 없고 또 우리 몸에 어느 정도의 근육이 있어야지 우리 뼈에 계속 자극을 줘서 뼈를 튼튼하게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골다공증에 걸리기 쉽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몸에 있는 근육량이 다 빠져요. 우리 몸의 근육량이 다 빠지면은 우리의 몸에 지방을 제대로 저장하지 못하고요. 우리의 신진대사를 일으키는 미토콘드리아가 적어지고요. 그리고 우리 몸에 있는 혈관의 양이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혈액순환이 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쥐가 내리고 충분한 영양과 산소가 공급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저체중이 되면은 면역력 또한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우리나라의 영양실조가 많을 때 그렇게 결핵이 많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양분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저체중이 되고 그렇게 돼서 우리 몸에 충분한 영양이 공급되지 못하면은 우리의 몸에 여러 가지 질병들에 걸리기가 훨씬 더 쉬워지고요. 또한 암 또한 걸리기가 쉬워집니다. 어, 우리가 이런 충분한 영양분을 우리의 몸에 있는 장기들에게 공급하지 못할 때 우리의 신장이 나빠지고 우리의 간이 나빠집니다. 영국에서 있었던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우리의 몸에 저체중이 있을 때 훨씬 더 치매에 걸리기가 쉽다는 연구 결과 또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암에 걸렸을 때, 우리가 저체중이었을 때, 저체중인데 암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의 치사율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능동적이고 에너지 넘치고 활발하게 생활하게끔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아, 저 사람들은 참 보기가 좋다. 아, 신체적으로도 참 보기가 좋다. 뚱뚱하지도 않고 마르지도 않고 참 보기가 좋다. 이러한 상태로 태어났습니다. 저는 아담과 하와가 삐쩍 말랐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분들은 아담과 하와는 태어났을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주 좋았습니다. 체구도 아주 좋았고요. 그런 체구를 가졌을 때 우리는 건강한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그 건강한 삶을, 그 건강을 되찾음으로써 질병을 치료하고자 한다면은 저체중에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저체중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 저체중에서 나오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방법은 균형진 영양입니다. 여러분, 충분한 채소와 과일로 이루어져 있고요. 씨앗과 통곡식, 건강한 지방, 건강한 어, 식물성 단백질이 골고루 들어간 영양을 하루에 충분히 섭취를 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의 몸에는 중요한 영양들이 각각 요소로 흘러가게 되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의 세포와 장기들이 재생을 하게 되고요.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근력 운동을 하셔서 근육을 키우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의 몸에 살이 찌게 됩니다. 식단과 근력 운동이 같이 될 때에 우리의 몸은 영양분이 골고루 잘 섭취가 되고 흡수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secondary causes, 즉 갑상선 항진증, 그리고 잘 흡수가 안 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정신적인 것을 다 같이 고치셔야지 저체중이 효과적으로 고쳐지게 됩니다. 그, 즉 건강을 되찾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 저체중에서 벗어나서 건강을 되찾고 그럼으로 인해서 활동적이고 능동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그러한 건강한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